그러면 집에 선생님 어떤 걸 놓으면 좋을까요? 라고 했을 때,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2026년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되면서 올해는 어떤 기운들을 좀 가진 물건들을 좀 집안에 두어야지 좀 좋을까?
네. 좋죠. 해가 지나면 좀 묵은 거는 우리가 또 정리를 하고 싶고 또 새로운 기운을 이렇게 조금 받고 싶잖아요. 아마 그거는 일반적으로 다 그런 생각을 조금 하실 것 같은데, 저는 요즘에 사실 이제 화장대에 앉아 있으면서 눈에 보이는 거 안 쓰는 거 조금씩 막 서랍 하나씩 <laughs> 하루에 한 개씩 요즘에 정리를 좀 하고 있어요.
음,
근데 사실 그 화장대도 이렇게 열어보면 산지는 벌써 한 3년 됐는데 한 번도 안 쓴 거, 아니면은 사용하다가 뭐 그냥 다 오래 둔 거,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실 그 계속 놔두실 필요는 없는데, 놔둘 필요는 없는데 정리를 안 하니까 계속 이렇게 쌓여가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그쵸. 음,
그래서 아, 이런 거 버리고 뭔가 또 새로운 거를 좀 들어오면 또 운기가 좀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 말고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맞아요.
그러려면 우리가 일단은 2026년은 그럼 무슨 해인가? 일단은 그게 제일 중요하죠. 말의 해는 역동적이고 활동적이며, 우리가 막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는 사람 보면 뭐래요? 저 역마살이 있네 이런 얘기 하죠.
그쵸, 그쵸.
그래서 말은 활동적이고 역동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올해 운은 흐름 추세가 느릿느릿한 게 아니라 빨리빨리 조금 뭔가 흐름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.
음,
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운기를 볼 때 음력 3월, 4월을 좀 넘어가면서부터 하반기 운으로 갈수록 뭔가 경제 흐름이나 뭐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약간 상승세를 오를 예정으로 저는 보고 있고, 그리고 뭔가 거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반기쯤에 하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.
음,
그래서 이 말의 운이긴 한데 올해는 또 태양의 해예요.
음,
그래서 붉은 말입니다. 그럼 이 붉은 말의 또 특징은 뭐냐? 원래 조금 성격이 다혈질이거나 원래 조금 역마살이 좀 있으셨던 분들은 해운에서 올해 좀 마찰이 일어나거나 잘못된 이동을 했을 경우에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다.
음, 음,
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조금 신중을 기해서 올해 조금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아무래도 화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 불이라는 기운은 이 기운을 생하게 하는 게 있는데 불은 토와 잘 맞아요. 화생토라고 하거든요. 흙의 기운하고 잘 맞기 때문에 올해 내가 집 지을 계획이 있거나 만약에 움직일 계획이 있다 그러시면 그런 것도 올해는 좋습니다. 우리가 내 사주가 좀 안 좋아도 이런 해운을 만났을 때 내가 토의 기운이 강하다, 흙의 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일어나요. 이럴 때는.
음.
그러면 집에 선생님 어떤 걸 놓으면 좋을까요? 라고 했을 때 토의 기운이니까 당연히 화분 같은 거 좋겠죠.
어.
그다음 또 두 번째로는 토로 만든 어떤 도자기 같은 거 있죠.
네네.
And the year 우리 그거 있잖아요. 사랑과 영혼 보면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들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런 것처럼 다 흙이잖아요. 그런 것처럼 도자기나 옹기 이런 것도 집에다 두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만약에 향을 조금 이런다 한다면 오리엔탈 향, 그러니까 동양적인 향이 나는 거, 흙냄새가 나는 거, 이런 거 위주로 또 향수를 뿌린다든지 디퓨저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
음.
그래서 토의 기운이 우리가 이 사람의 몸을 오행으로 나눌 때 살을 토라고 하거든요. 사람 살을.
음. 어.
이 토는 사람이 죽어지면 썩어서 땅으로 간다라고 해요. 그래서 사람 기운하고 가까운 게 제일 가까운 게 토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집안에 살생, 요런 기운이 있는 이불, 요런 기운이 있는 뭐 속옷 이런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옹기 같은 그릇에다가 밥을 먹는 것도 좋고 또 어떤 접시라든지 도자기, 토기, 뭐 인테리어 소품 이런 것들도 흙으로 만든 거면 뭐든지 가져다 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2026년도에는 불의 기운이 강하고 나는 토의 기운을 많이 장착하고 쓰면 쓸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